안녕하세요. 인사하시고.
안녕하세요.
어,
저는 유퉁 선생님 딸내미 유미입니다.
오케이. 자, 노래 한번 불러보세요.
네.
한국 노래부터 아는 노래 한번 해보세요. 자, 준비했어요. 오케이.
알아요, 나 사랑하는지 다 알아요. 얼마나 아픈지. 미안해요. 나 작은 가슴 속에는 그대 맘 들고 싶네요. 사랑은 참 바보 같나요? 서로 다른 곳을 보고 있나요? 사랑은 참 아픈 거래요. 기쁘지만 상처만 주죠. 비난 비를 내리는 눈처럼 내 눈 감출 수 없죠.
좀 크게, 크게.
알아요, 나 사랑하는지 다 알아요. 나 얼마나 아픈지. 미안해요. 아무리 아플 수 한 사람 달랄 몰라요. 사랑은 참 바보 같네요. 그 사람 왜 나 보고 아닐까? 사랑은 참 바보 많아요. 창피하지만 않으니까요.
소리가 잉잉 나.
길이 비를 내리는 남처럼 아픔 감출 수 없죠.
오케이, 이렇게.
알아요, 나 사랑하는지 다 알아요.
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
얼마나 아픈지.
아이고, 잘하네.
미안해요. 아무리 아플 수 해도 한 사람 달려가 몰라요.
우! 아이고, 잘하네. 자, 이번에는 몽골 노래. 몽골 노래 한 곡 해주세요. 노래 제목이 뭐예요?
Гуй гуй.
꾸이꾸이? 무슨 말이에요? 안 돼, 안 돼. 아, 안 돼, 안 돼. 꾸이꾸이. 이봐, 이런 소리가 일어난다니까.
Hey, boy, you ain't gonna fool me round.
이 소리 좀 크게 해봐.
Би ч чадаагүй амталгаа чи мартсан. Одоо гэхдээ бүх юм дууссан. Ямар нэгэн тайлбар хэрэггүй, гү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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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гүй. Би сэтгэл дуусна болсныг анзаарсан. Надад сүрийг мэдэрсэн. Үгүй харин хүсэхгүй гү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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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гүй.
잘하네. 우! 아이고, 아빠 딸내미 잘한다. 우, 잘하네.
Дуусаа. Ямар нэгэн тайлбар хэрэггүй гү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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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гүй. Би сэтгэл чинь тусдаа болсныг анзаарсан. Түрүүч түүнийг мэдэрсэн. Бүтэхгүй хайрыг хүсэхгүй.
아, 몽골에 있는 바양문 삼촌.
네.
조성문 해봐.
조성문.
바양문 삼촌.
바양문 삼촌.
그 다음에 대한항공의 지점장 장순재 삼촌.
장순재 삼촌.
고마워요 해야지.
고마워요.
Баяртай.
안녕.